크기가 서로 다른 다섯 켤레 구두 10짝 중에서 4짝을 택할 때라고 그랬지, 그지? 자, 그러니까 다섯 켤레 10짝이 있는데 이 중에서 몇 짝을 고르는 거야, 우리가? 4짝을 고른다고 그랬지, 그지?
네.
근데 그 중에 두 짝은 뭐야? 한 켤레만 짝이 맞도록 택하는 방법을 쓰라고 그랬지? 어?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이게? 두 짝은 뭐하고? 두 짝은 켤레가 맞고, 알았어? 그 다음 두 짝은 켤레가 맞지 않을 때란 뜻인 거잖아, 지금. 그지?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어? 이 네 짝 중에 이 두 개만 한 켤레가 되는 거란 말이야. 알았어? 그럼 나머지 두 개는 뭐예요? 서로 다른 짝에서, 다른 켤레에서 왔던 거지. 그지? 다른 신발에서.
네.
그러면 그거를 선생님이 편의상 A, B, C, D, E라고 할게요. 그리고 거기에 A, A, B, B, C, C, D, D, E인데 얘네들은 서로 구분이 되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그치? 됐나? 자, 그럼 먼저 할게요. 첫 번째, 켤레가 맞는 걸 골라야 되잖아. 그치?
네.
그런 경우가 첫 번째 어떻게 돼? 몇 개 중에서?
다섯 개 중에.
다섯 개 중에서 하나 고르면 되잖아, 그냥. 그래서 다섯 가지죠, 그냥? 됐어요?
네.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짝이 맞지 않는 걸 골라야 되잖아. 그치?
네.
그러려면, 자, 예를 들어서 이 A가 짝이 맞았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 이런 경우에. 이제 곱셈으로 들어갈 때는요, 복잡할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를 픽스 시켜놓고 생각을 하면 돼. 왜? 이 다섯 가지의 경우가 그 다음에 나올 경우들이 다 똑같기 때문에. 선생님 수영도 얘기했지? 곱의 법칙을 쓸 수 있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 처음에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각각에 나오는 가지수가 다 똑같기 때문에 곱의 법칙 쓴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경우의 수를 찾을 때 너무 복잡하면은요, 그냥 하나를 픽스 시켜놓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계산할 때는. 알았어? 이해돼? 그래서 A가 맞았다고 가정을 하면 켤레가 맞지 않는 거는 몇 개 중에서 고르면 돼?
네 개.
네 개 중에서 고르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네 개 중에서 몇 개를 고르면 돼?
하나.
왜 하나야?
아,
짝이 안 맞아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B1을 골랐으면 C1이나 D1이나 E1 중에서, 아니 그러니까 여기 중에서 골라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어? 이해되냐고요? 오케이. 그래서 4C2야. 뭐냐면 B 중, 이 네 개 중에 B에서 하나, D에서 하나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잖아. 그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곱하기 뭘 해줘야 돼? 내가 만약 B를 선택했으면 거기에 짝이 몇 개가 있어?
두 장.
두 짝이니까 2C1. 또 내가 D를 골랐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20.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네.
자, 그래서 이거 뭐야? 6 곱하기 2 곱하기 하면 6, 4, 24가 되고. 자, 이것도 역시 어떻게 해줘야 돼? 같이 생각해야 되죠, 동시에. 됐어?
네.
그래서 120까지 경우의 수가 있겠다. 좀 몰라? 됐죠?